어, 마지막으로 나한테 그 제보가 있었던 일이 작년 구월 정도 돼. 그래서 뜻밖의 어떤 여자분이 전화 와가지고 이 수지 쪽에 사는 분이야. 근데 자기가 거래했던 사람이 어, 이러이런 어, 용의자 같더라. 근데 내가 이 얘기하고 싶은 것은 나는 살아있는 목격자들에 의해서 범인의 신체 특징과 키 이런 걸 다 알고 있잖아.
네네네.
키가 백육십팔 정도 된다. 몸이 호리호리하다. 얼굴이 갸름하다. 눈이 이렇게 짙게 올라갔다. 뭐 이게 나이가 먹, 먹더라도 그 윤곽은 비슷하게 돼 있어. 살이 더 빠졌으면 빠졌지. 근데 그, 그런 사람들 왜 용의점이냐 이것도 물어보기도 했겠지만, 했지만은 또 내가 그 사람들이 유인해가지고 커피숍으로 유인해서 그 사람을 나한테 보여주기도 하고 딱 보니까 아니야. 어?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는 아니다 기다를 떠나서 아, 돈 더 좀 어, 알아보겠다고 말했지만은 아니다 뭐 그 사람들은 신뢰감 거기다 믿고 나한테 제보됐는데, 그리고 미국에서도 어, 연락이 오고 미국, 그 미국에서 온 거 작년 봄철에 미국으로 건너와서 세탁소 오는 사람이 어, 수상하다. 혼자 사는데 자꾸 여자들을 꼬시고, 근데 그 사람이 고향이 수원이라더라. 뭐 이런 내용이야. 그걸 그 어떻게 키가 어떻고 넌 인터뷰 했을 거 아니야?
네네.
그러면 내, 내가 범인 적격이 아니고 내가 생각했던, 그래서 뭐 이 얘기를 같이 갔기 때문에 그만 음. 그런 식으로 조사를 하면은 현직에 신고를 하면은 나한테 미루는 거예요, 현직들이. 음. 왜? 공소시효가 끝났으니까.
아.
그러면 그분이 전문이니까 음. 그럼 어떻게 내 번호라서 와요. 음. 그런 것들이 있고 그래.